안녕, 난 라이치야. 이건 우리 영화 홍보 영상이야. 이 컷은 영화에서 별 의미 없는 장면이야. 사실 이 영화 자체가 아무 의미도 없어. 마치 내 인생처럼.
아니, 지오투와 저와의 관계에 대해서 당신이 도대체 뭘 안다고 지금 갑자기
축구공 찾고 있어요. 축구 잘 했냐? 더럽게 못했다.
여긴 조금 낫네.
딱 여기서 간단하게 한 잔 딱 하고 나가서 불꽃놀이 하자.
좋아. 와, 너무 좋아.
야, 기분은 좀 풀렸어?
그래, 그래도 고맙다, 야.
아, 다행이다.
너라도 와줘서.
일단 소주 한 잔.
나 보문역 가려고 하는데. 아, 예전에 몇 번 와봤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.
가시면 돼요.
아, 저쪽 가다가 저기서 왼쪽? 오케이.
책 어디 있는가?
무라카미 단테의 신곡.
마르케스?
움베르토 에코 아니야?
브라티아 까라마조피?
나는 교수요. 너 다음에 만나면 진짜 죽여버린다.
요단강을 건너세.
아, 짜증나.
저기요, 저기요.